안녕하세요. 애니메이터 김종석입니다. 애니메이터라는 것은 일단 애니메이션 작품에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사람, 그게 애니메이터고요. 이제 그건 좀 광범위한 대답인 것 같고, 딱 정해진 것도 없고요. 그것도 움직임을 잘 만들면 되는데, 일단 대학교에도 애니메이션 학과가 있는데 거기를 안 나온 사람보다는 더 훨씬 좋은 이유가, 일단 거기 가면은 체계적으로 일단 배울 수가 있고요. 커리큘럼에 분명히 그런 애니메이션의 원칙 이런 것도 있을 거고, 또 서로 이제 관심 있는 사람끼리 막 얘기도 주고받고 자기 거 보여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퀄리티도 높아질 거고, 그다음에 더 많은 시도도 해볼 거고요. 이런 애니메이션에도 형식이 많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해보고 저런 것도 해보고 하다 보면은 이제 결과물이 당연히 좋아지겠죠. 또 영화도 그렇고 게임도 그렇고 애니메이터는 어디서나 다 필요로 해요. 예를 들면 애니메이션뿐만이 아니라 애니메이션이야 뭐 당연히 애니메이터가 있어야지 움직임을 만드니까 계속적으로 필요할 거고, 애니메이터를 꿈꾸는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일단 좋은 작품 많이 보시고 또 직접 자기가 만들어 보고요. 단 1초도 좋고 10초도 좋고 1분도 좋고, 그래서 남들에게 보여주는 걸 좋아하고 이런 분이라면은 이렇게도 만들어보고 저렇게도 만들어보고 많이 만들다 보면은 나름대로 노하우가 생기고 새로 돌파구를 찾는 그런 것도 좋고요. 일단 많이 보시고 많이 시도해 보시고 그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